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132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 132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오고 가는 그 모든 여정 동안 이 말씀들을 암송하며 그 시간을 보냈던 거지요. 특별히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131편은 다윗의 시였어요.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시인데 잠깐 복습하자면 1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첫째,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다. 둘째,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셋째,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 내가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내 눈이 오만해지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구역을 넘어서는 월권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큰일 하려고 힘쓰지 않겠습니다. 나는 다만 엄마 품에 안겨있는 젖된 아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겠습니다. 이게 다윗의 시였어요. 그 시를 이어받아서 오늘 132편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다윗의 겸손을 기억해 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 누구보다 겸손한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람이 겸손한지 안 한지를 알아보는 방법 하나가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힘으로 뭐든 다 할 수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기도 안 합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 모두에게 그 겸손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소망하였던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어요. 다윗 평생의 마음에 소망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멋진 집을 하나 지어드리고 싶다 였습니다. 자신은 상아로 만들어진 화려한 왕궁에 거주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천막에 있었거든요. 그걸 바라보면서 늘 안타까운 마음이 내가 하나님의 전을 짓고 싶다, 내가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짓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다윗의 열망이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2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보세요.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하. 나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이 말입니다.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지는 걸 보기 전까지는 잠도 자지 않을 거야, 침대에도 올라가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게, 나 아예 졸지도 않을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내가 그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지어질 때까지 잠도 안 자고 졸지도 않으면 사람이 죽겠지요. 다윗이 진짜 이렇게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았다 이 말이 아니라 그만큼 간절하게 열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성전을 지었어요? 못 지었어요? 못 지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너 다음 때에 가서 지어야겠다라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해요. 그랬더니 그 말씀에도 아멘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이에요. 내 안에 간절한 열망과 소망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내게 전해지면 그 순간 아멘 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의 중요한 점이 뭐냐 하면요, 아멘하고 이제 손 딱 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내가 성전을 위하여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하겠습니다. 설계도도 만들고요, 건축 재료를 다 준비합니다. 그 아들 솔로몬 대에 가서는 준비할 것 아무것도 없도록 다윗이 모든 걸 다 준비해 놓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성전을 짓지 말라고 했지 건축 준비하지 말라는 말씀 안 하셨으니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하며 성전을 짓기 위한 기초를 마련하겠습니다. 이게 다윗의 열심이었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범위를 넘어가진 않지만 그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를 갖추었기에 솔로몬 대에 가서 너무나 쉽게 성전 건축을 할 수 있었던 거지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성전 건축을 결심하게 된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발견한 사건입니다. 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여기 그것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말합니다. 특별히 언약궤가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어 있었어요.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사는 아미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20년 동안 있었는데 6절 마지막에 보니까 나무 밭에서 찾았다라는 말씀이 나왔어요. 그 말의 의미는 언약궤가 그렇게 방치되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졌던 다윗은 언약궤가 어디 있는지를 수소문하고 드디어 그 언약궤를 찾으러 간 겁니다. 가보니까 형편없이 방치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내가 이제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가야 되겠다, 예루살렘으로 옮겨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그걸 이송해 가는데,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웃사의 사건도 있었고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 여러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성 안으로 언약궤가 들어올 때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왕의 체면, 채통 이런 거 없습니다. 너무 기뻐서 춤을 추다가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도 모르고 왕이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만큼 기쁘고 행복했던 겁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던지 다윗이 그곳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의 언약궤가 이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곳에서 그 앞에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즐거움이 있었다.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님을 예배하는 기쁨, 주님을 예배하는 감격이 그들 속에 충만했던 거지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언약궤를 놓고 처음에는 그냥 천막 안에 그걸 보관했어요. 자신의 상하궁에서 그걸 내려다볼 때마다 다윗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내가 건축하고 싶다. 내가 저게 지어지기 전까지는 잠도 자지 않을 거야. 먹지도 않을 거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보였어요. 그때 하나님이 너는 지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나 중요한 건 다윗의 그 열심, 하나님의 집을 향한 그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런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11절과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 너의 가문을 세워주겠다. 너만이 아니라 너의 후손 대대로 왕위를 이어갈 수 있도록 내가 너의 가문을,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한 가지만 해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증거를 잘 지켜라. 말씀대로만 살아간다면 내가 너의 후손들도 왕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다윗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형통의 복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떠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시편 132편의 결론을 함께 보겠습니다. 17절, 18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뿔은 힘과 권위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하겠다라는 말의 의미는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가 튼튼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내가 역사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손들도 계속해서 왕관이 빛나게 할 것이고 어떠한 대적도 너에게 덤벼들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세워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다윗이 이 복을 받은 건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그의 겸손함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묻고, 그리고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이 멈춰 하니까 멈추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겸손입니다. 하나님이 겸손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두 번째 다윗 안에 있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을 향한 열심입니다. 내가 비록 성전을 내 손으로 지을 수는 없지만 성전을 지을 모든 준비를 다 합니다. 설계도부터 재료까지 다 준비합니다. 다윗의 열심이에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하, 하나님 나 성전 지어지기 전까지는 나 잠 안 잘 거예요. 침대에도 안 올라갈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열망하여 하나님의 성전 세워지기를 갈망합니다. 다윗의 열심이에요. 기럇여아림의 언약궤가 방치되어 있다는 걸 알았어요. 한 걸음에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성전에 올라와서 성전 안에 들어오기까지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오는 순간 얼마나 기뻤는지 다윗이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입니다. 그 다윗의 겸손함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너의 후손 다 잘 되게 할 거야. 너는 나의 언약을 떠나지 마라. 너의 후손들도 내 언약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항상 너에게 복을 주겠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은혜와 복이 오늘 주의 전을 찾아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온전히 동일하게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하십시오. 열심을 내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